안녕하세요. 발효식품을 연구하는 오가농원입니다. 보리 쌀로 밥을 지어서 만드는 보리 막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오늘의 메인 재료인 오가농원의 국산콩 100%로 만든 메주를 분쇄해서 만든 장용 메주가루 2kg, 보리쌀 100g, 엿기름 100g, 소금 500g, 고추씨가루 600g이 필요합니다. 막장 만들기 첫 번째 순서로 찰보리쌀 600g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를 물에 불려서 밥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이 두 번째 단계로 물 10리터에 엿기름 600g을 넣어서 미지근한 물에 30분에서 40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를 만들 때는 윗물만을 사용하게 되는데 보리막장은 그럴 필요가 없어서 이런 방법으로 엿기름을 낸답니다. 많이 우러났죠? 엿기름물을 체에 걸러줄 거예요. 바구니에 면포를 깔은 다음 엿기름 낸 것을 걸러줄 거예요. 보리 막장을 만들거나 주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꼭 거쳐야 하는 엿기름 졸여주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이 과정을 꼭 거쳐야 하죠. 엿기름을 걸러두면은 밑에 앙금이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달이실 때 저어주면서 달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앙금이 눌러붙어 탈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저어주면서 엿기름을 달여줘야 한답니다. 끓기 시작해서 한 50분 정도 끓였더니 아주 잘 졌답니다. 이제 불을 끄고 소금을 넣어볼게요. 사용할 소금 500g 중 지금은 400g만 넣고 소금을 녹여줄 거예요. 찰보리쌀로 밥을 지은 것을 식혀놓은 것과 엿기름 졸여서 식혀놓은 것이 준비되면 식혀둔 보리밥에 식힌 엿기름 2리터를 갈아줄 거예요. 너무 곱게 갈지 말고 요 정도로 이렇게 갈아서 하는 이유는 빨리 숙성을 시키기 위해서 갈아주는 거거든요. 요 정도로 해서 고춧가루하고 장용 메주가루만 넣으면은 장 담그기 끝입니다. 제일 힘든 과정이죠. 여기까지의 과정이. 넣어놓은 엿기름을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지금 한 2리터 정도를 넣고 고춧가루 씨 600g을 넣어서 골고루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섞어주고 메주가루 2kg를 집어넣는 거죠. 고추씨가루 600g을 먼저 넣고 다음으로 오가농원의 명품 메주가루로 분쇄를 해서 만든 막장용 메주가루를 함께 섞어줍니다. 달여놓은 엿기름 물을 가지고 농도를 조절하시면 돼요. 농도가 너무 묽어도 안 되니까 적당히 봐가면서 부어주셔야 돼요. 주고 이렇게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골고루 잘 섞이도록 저어주고, 작년에는 메주가루 1kg를 가지고 보리 막장을 담궜는데 그러니까 이웃하고 조금씩 나눠 먹고 하다 보니까 빨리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2kg로 막장을 담그는데 양이 1kg 했던 양보다는 훨씬 많네요. 막장 중에 최고라고 하죠. 보리막 가지고 쌈 싸 먹어도 되고 나물 무칠 때 찌개도 끓이셔도 괜찮죠. 맛있죠 아주. 농도가 약간 3개월 숙성을 시킨 다음에 드실 수가 있는데 막장 농도가 너무 되면은 나중에 좀 뻣뻣해지니까 수 있는 정도로 해서 농도를 맞춰주셔야 돼요. 모든 재료들을 골고루 다 섞어줬으면 마지막으로 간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저 약간 그래도 여름에 드실 거니까 짭짤하다는 느낌으로 간을 맞추셔야 돼요. 지금 먹긴 좋은데 여름에 먹으려면은 그래도 약간 간간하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서 제가 소금 남아있던 소금을 넣고 간을 맞췄답니다. 이때 본인의 입맛에 맞춰서 가감을 하시면은 맛있는 보리 막장이 완성된답니다. 쌈장 농도는 이렇게 요 정도로 똑똑 떨어지는 정도, 이 정도에 저는 맞췄답니다. 숙성 과정에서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뻑뻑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되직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요 정도의 농도에 맞췄답니다. 보관할 용기에 담아서 보리 막장 담그기 모든 과정이 끝나서 마지막으로 보관할 용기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위에 소금을 살짝 뿌려주고 저는 누름독 용기에 담았거든요. 3개월 숙성을 후에 냉장고에 보관을 하려고 누름독을 이용해 보리 막장을 한번 담아봤답니다. 이제 뚜껑을 덮어서 실온에 보관을 했다가 3개월 후에 맛있는 쌈장을 먹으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